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은 기독교 신앙에서 중요한 주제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를 통해 해방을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주실 자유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옵소서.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사 영혼의 자유를 허락해 주옵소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에서 자유케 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랑하는 아들을 억압에서 석방하여 자유롭게 하옵소서. 시편 백오 편 이십 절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정의로 심판하시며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정의로 판단하시사 자유를 주옵소서. 시편 백사십육 편 칠 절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도다. 말씀에 거하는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자유를 얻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자유를 얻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옵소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